열렸어?
음, 자, 열, 그 얘기를 해줘야 되는구나. 자, 오른쪽 문 열렸어.
열렸어? 조심해요. 계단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야, 계단 없었어. 쭉 계단인데.
여기 뭐 암호가 있다. 사, 상해 문자 있다. 상해 문자. 오른쪽 우리가 봤던 그때 우리가 어, 첫 번째 그 상해 문자가 여기 있다.
잠깐만, 우리 챙겼나 퍼즐?
오른쪽에 왼쪽.
어, 왼쪽 왼쪽에 여기에 보면 여기 우리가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아. 이 모양이 하나가 있어.
우리 뒤에.
여기 아까 그, 요, 그 모양이 하나가 퍼즐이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렇죠. 그럴 것 같아요. 그걸 눌러야 되나?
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그거 같아.
근데
아, 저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아까 퍼즐 퍼즐 봤을 때, 어, 가운데를 우리 예, 그냥 예상을 해서
이거였는데?
어, 그래?
응, 그거, 그거였을 거야. 그거였을 거야.
눌러볼까?
눌리진 않아요, 근데. 아, 형 이거네.
뭐가?
이거 보니까 다 홈이 파져 있어요. 저번처럼 그걸 넣어야 돼.
한자야 뭐야? 그림이야?
천여 명이겠지?
응.
아까 처음에 써있던 거?
응.
어.
문 닫을까?
지금 들어가 있어.
문 닫을까요?
응? 닫아볼까?
그렇죠. 그럴 것 같아요.
동현아, 이거 안 보여.
네.
아, 동현이 아까
아, 저 찾았어, 찾았어.
뭐, 뭘 넣어야 되네.
그거 이거 끼는 거?
어. 우리 끼는 걸 못, 못 찾았잖아요. 없었잖아요. 쎄, 쎄.
와, 뭐 찾아갖고 와야 되나 보다.
저 앞에 저기 뭔가.
와, 너무 무서운데. 오, 뭐야?
여기 일단 지나가야 돼.
저 앞에 뭔가 저게 있어. 뭐, 그, 예, 저 앞에
갔다, 갔다, 갔다 와야 될 것 같지?
왜? 왜? 저 맨 앞에? 뭐가 서 있는데?
저는 좀 이렇게 좀 어두운 데서도 저거 딱 하면 잘 보이더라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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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누웠잖아요.
이거 지금 이거 사람 누워있잖아, 누워있잖아.
누웠잖아요. 누웠잖아요. 어? 열쇠 있다.
열쇠? 열쇠 있어요?
와.
나가면 되겠다, 나가면 되겠다.
어. 네, 어둠이 딱 익숙해지니까 아, 뭔가 실루 그냥 희미하게 정말 희미하게 뭐가 있다라는 것까지는 보여요. 뭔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사람인지 영혼인지 막 별 상상을 다 했죠.
근데 다른 사람은 못 봐, 못 보, 안 보이나 봐요.
그 중요한 건 동현아, 동현아, 네, 네가 아까 말했으니까 힌트를 줬으니까 네가 영 사라지기 전에 단서가 사라지기 전에 빨리 용기를 내서 단서를 가져와야 돼.
저기 동현이 형 있잖아.
동현아, 네가 얘기했잖아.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단서가 운다 이게. 야, 장난치지 마.
종민이 형, 종민이 형이 자꾸.
야, 장난치다 보면 다 다친다.
종민이 형이 자꾸 장난쳐.
장난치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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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치지 마.
잠깐 좀 피우를 괴롭혀야 돼.
아니, 진짜 안 괴롭혀.
피우 괴롭혔어, 안 괴롭혔어?
괴롭혔어요, 괴롭혔어요. 종민이
안 괴롭혔어, 진짜. 갑시다.
네가 거기 네가 갔다 와.
와, 와, 어디 가요? 어디, 어디, 어디?
종민이 형이 찾아요. 형 도망갔잖아. 뒤로. 형이 동현이 형 다 밀고 했잖아.
네가 얘기했잖아. 단, 단서가 움직이기 전에 빨리 잡아, 찾아와야 된다니까.
봤어?
계세요?
와, 이거 근데 너무 무섭다 진짜.
단서가 우리를 마냥 기다려주지 않아.
어디로 가요?
야, 검은색 뭐 확 안 보이나? 그러니까. 크게.
그러니까. 종민이 형, 종민이 형.
그게 종민이 형.
종민이 제일 크다고.
종민이 형.
형! 이쪽에 문이 있어요. 오세요.
돌아버리겠다.
와, 근데 아까 저 작은 방에서 누가 있던 게 확실하게 한가 보다, 그죠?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어, 병재야. 네, 네. 저 상형 문자가 저기 힌트가 있으니까. 계단이니? 종민아?
예?
계단이야?
예, 계단에 있어요.
문이 어디 있어요?
요 왼쪽에.
오, 씨.
와, 너무 어지럽다. 야, 계단이 길다.
엄청 엄청 많은데?
어, 조심해요, 조심해요.
조심해, 안 보여.
흩어지면 안 돼, 뭉쳐야 돼, 뭉쳐야 돼.
천천히, 천천히.
맞아, 이게 개인 행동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
천천히, 천천히.
이거 형 불빛이 끝이에요. 불빛 밑으로 바로 떨어지는 거야 이게 계단이.
와, 형, 계단이 엄청 많아요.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씨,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제발. 제발 부탁이야, 진짜.
뒤에 문 닫을게, 닫을게. 닫지 마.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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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닫을까? 닫을까?
형, 닫아, 닫아.
닫을까? 안 닫히는데? 몰라.
닫아, 닫아, 빨리.
안 닫혀, 몰라.
어? 아니야, 여기가
U자.
길이 너무 많아요.
어?
아니 밑이 여기가 반만 앉아서 이동하게 돼 있는데?
어디에?
여기요 형.
아, 거울이야, 거울이야, 거울이야. 오,
아 거울이네, 거울이네.
어디가?
아 거울이야. 여기 여기 형 밑에 여기.
나 맨디 못 가겠어.
형, 저 지켜줘야죠.
지켜줄게, 옆에서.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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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다, 다 우리 손잡고.
형이 딱, 형이 찍기.
거울이 어디 있는데?
불빛이 이게 그 계단의 끝, 끝이네, 그지? 이것만 생각하면 그냥.
에디슨 전구 안 만들었을 때 이렇게 살았을 텐데.
에디슨?
저기 뭐, 뭐가 있는데?
안 보이니까.
여기 뭐 식당 같은데요? 형, 여기 식당이에요.
식당이다, 식당.
아, 어, 잠깐만. 여기 뒤에 봐.
오, 깜짝아.
왼쪽. 그거 또 있어.
어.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잠깐만, 잠깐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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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순, 순서도 똑같나? 어, 똑같, 순서도 똑같아.
어, 우리 아까 그 쇠 빼왔나?
아, 쇠 빼야 한다.
안 빼왔는데?
아니지.
또 새로 있겠죠, 그 쇠가.
어, 여기 꽂는 구멍 다르지?
그러네. 마른 모네, 여기는. 그 형, 호동이 형, 여기 문이 하나 있거든요?
아, 저기 문이 있네.
아, 아, 나 만져봤는데 문이 잠겨 있어.
아, 그래요?
어.
여기 불 안 켜져? 문 닫는 거 없어?
흩어지면 안 돼, 흩어지면 안 돼.
어, 나 좀만 붙어 있을게.
오, 너무 무섭다.
하, 미치겠다.
오, 형.
하, 미치겠다.
오, 형.
뭐야, 그거? 금고? 금고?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아, 전자레인지. 오, 이거 불 어떻게, 이거, 여긴 불이 없어?
어, 냉장고 열어볼까?
어, 냉장, 어, 어, 예, 어, 예.
어, 그렇지. 그, 그, 그것도 빛이다. 그것도 빛이다.
와,
와,
오.
와, 살, 그만 해도 살겠다, 야.
그래, 열어놔, 열어놔야겠다. 열어놔야겠다.
와, 먹을 거 봐, 먹을 거 많아.
와.
어, 먹을 거 많다.
어, 목말라.
어, 핫도그 하나 먹.
일단, 안에 불, 불 켜는 게 있을 거야, 아마.
어, 잠깐만, 나 뒤쪽에 좀 있을게. 와.
어, 목말라.
불? 어, 그거 뭐야? 그거 뭐야?
어,
그거 뭐야? 자석?
자석이네.
자석?
자석이 왜 있어요?
이거 부, 분명히 단서야, 분명히 단서야.
여기도 다 쓸 거고, 오케이. 이거랑 아까 그 후레쉬랑 만나가지고 이렇게 불, 뭐 빛나는 거 없을까?
어?
어? 자, 잠깐, 잠깐만, 잠깐만.
거긴 안 붙고?
여기에 봐봐.
네.
이렇게 하면 여기, 여기 봐. 여기 붙어.
어?
여기 안 붙어.
어, 붙었어요.
어.
어, 붙었어요.
있어, 있어, 있어.
쇠가 있나 뭐가?
뭔가 요, 요것도 단서야, 단서야.
어?
이봐, 여기 붙어.
응.
아, 아, 알았다. 아, 알았다. 그거
이걸로 글자를 찾아내는 건가 보다.
어, 글자로.
글자를 찾아내나 봐. 이렇게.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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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글자 모양을.
와!
펜, 펜으로 그림. 펜, 어디 있어, 여기 있어.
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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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
어, 이것도 힌트, 힌트야.
자, 그러면은
펜, 펜으로 그리면 돼.
펜으로, 펜으로 그리라고?
아, 형광펜 안 가져왔나? 아, 가지고 있다.
형광펜 있는데 안 보여.
안 보여? 형, 형, 형 좀 비켜봐요. 보일 수 있어. 오케이, 보이, 보이, 이 정도는 보이지? 여기 그려지나
아, 이거 왜 불은 어떻게 켜는 걸까?
이거 불, 불은 못 켜나?
불. 불 켜고 싶다.
불부터 켜고 해야 되나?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여기네? 여기 한 번만 해봐. 여기, 여기. 아니야?
이걸 해야 불이 들어오는 걸까?
아니, 이렇게 손으로 해도 좀.
뭐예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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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씨.
괜찮아, 괜찮아. 동현아, 동현아, 괜찮아, 왜, 왜.
괜찮아요?
우와.
왜?
괜찮아, 괜찮아.
누군데, 뭔데요? 뭔데, 뭔데?
아이야.
뭔데?
죽은 사람, 아니, 귀신, 귀신이었던 것 같아.
와.
아니, 어떤 여자가 이렇게 하고 있었어.
어.
이렇게 하고 있었어.
아.
저기, 저기, 계단에.
그때 상황 기억나시나요?
네, 기억납니다. 네. 저는 사실 조금 놀랐어요. 좀. 저는, 저는. 아, 완전, 아, 죽을 것 같아서 정도는 아니지만 조금, 오, 진짜 좀 놀랬다. 와, 진짜 놀라게 했다, 나를. 막 이 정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동현아, 동현아, 괜찮아, 왜, 왜.
괜찮아요?
거의 우셨잖아요. 절규하셨잖아요.
제가? 음, 그때 기억이 잘 없는데, 이게 사람들이 잘 못 믿는데, 제 기억이 잘, 잘 없어요. 그래서 집에서 방송 보면서 한 번씩 놀랍니다, 제가. 내가 이랬다고? 제 기억으로는 그때 소리를 한번 크게 질렀던 것 같아요. 하! 하고 기억력이 없어요. 제가 어제 일도 기억이 안 나서.
네, 이제 부력강자가 됐으니.
무슨 강제?
부력강자.
부략?
부력강자.
부력강자는 뭐죠? 부력강자는 뭐죠? 부력강자는 뭐죠?
아니.
제가 그 말 했어요? 어, 제가 그 말 안 했는데? 부력? 이렇게, 이게 여기 벽이 이게 유리 거울처럼 돼 있는 거예요.
그래, 아까 저쪽.
그래가지고 뭔가를 봤는데 불이 갑자기 아래 불이 확 켜지는데 위인 계단인데 밑에 쪽에 그 귀신 같은 사람이
어.
어, 귀신.
살아있었, 살아있었지.
어.
갑자기 막 절규를 막 하더라고.
에휴.
우와.
아, 미치겠다.
귀신이 사람이야.
귀신 같아, 귀신 같아.
귀신 같아, 귀신.
미치겠다.
가서 앞, 앞 볼래?
지금 가봐요. 없어져.
지금, 지금 이제, 이제 알고 보니까 보일 거야, 이제.
아니, 계속 어디로 돌아다니나 봐.
흰색 옷이었어요?
어.
흰색 옷?
아까 그, 아까 그 여잔가?
그럼 아까 그분인가 보다.
근데 그분도 사람인데 우리로 귀신으로 보는 거 아이가?
아니, 아니, 입에 피가 있었어요.
아, 진짜?
아, 진짜로?
아, 그래요?
아, 나 제일 싫어요.
그러면 어떻게 죽었는지 그걸 풀어주는 건가 보다.
어?
형, 직접 걸어가 보세요, 형. 걸어가 보세요.
어디를?
더 걸어, 걸어 들어가 보세요.
아, 됐어.
닿진 않아요. 형, 닿진
어?
아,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않아요.
저 멀리, 저 멀리 있어요, 멀리.
어디를?
가운데로, 어, 가운데로.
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어.
닿지 않고 그냥 계단에 있어요.
멀리, 멀리 있어요, 멀리.
어?
계단에.
가까이 가면 켜지나 봐.
네, 가까이, 가까이 가면 켜져요. 한번 가서 봐봐요. 이게 혹시, 혹시 이게 단서일 수도 있어요. 그 사람 얘기하려고 하는 걸 수도 있어요. 단서일 수도 있잖아요, 형님.
어? 아니, 저 벽에?
단서일 수도 있어요.
저 벽에? 이, 이,
아, 예, 그,
위에, 위에는
이 벽?
걸어가 보세요.
계단인데 아래쪽에 있었나?
걸어가 보세요. 걸어가 보세요.
선생님.
이게 단서일 수도 있어요.
선생님.
안 나오네. 한 번 나오고 끝인가 봐요.
선생님.
어, 안 나오나?
갔나 봐. 이게 유리인가? 아, 유리잖아요.
우리 요, 요리 내려왔잖아, 이렇게.
예.
우리가?
요리 내려왔잖아.
아, 우리 일로 왔어요?
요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유리라고 했잖아.
아, 요 아래에 있었어, 아래.
아래, 아래.
여기도, 여기 우리 내려가야 될 때네.
아, 지금, 지금 어디 갔나 봐.
선생님.
어, 아, 안 나와?
네, 갔나 봐요, 다시.
어? 어, 안 나오네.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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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식적으로 이거는 열리고 이런 거 아니다.
그 야, 이거 아니고 저, 저 끝에 거가.
이게 그러니까 통유리야. 이 사람이 나 괴롭히다 못 괴롭혀 이거는.
그렇지, 당연하죠.
그지? 나 못 괴롭히는 거지?
네.
보였어, 보였어, 보였어. 저기서 안 보이지도 안 보이지도.
근데 아니 거기에 불 아까 불이 켜지면서 귀신이 나, 나왔다가 우리가 도망갔어요 그냥.
이거 뭐 있는데?
그죠?
이거 뭐 있는데?
그죠? 거기에 글자가 나올 수도 있어.
카메라 카메라가 있어.
어디 있었어요? 여기 누워 있었다니까. 요 살아있는 살아있는 그게 여기까지 왔는데 깜짝.
저 문이 열리면 이렇게 또 내려가는 거네. 이 집이 도대체 몇 층이라는 거야?
그럼 문 안 열리는 거예요?
여기는 위에도 카메라가 있는 거 보면
문이에요? 뭐야? 뭐요? 아니 지금 형이 또 두들기시는 것 같은데?
와!
뭔데 뭔데?
왜요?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뭔데요?
못 봤어.
뭔데?
왜요?
뭔데?
야 진짜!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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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나 못 봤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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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나 못 봤어요. 아 진짜.
왜요? 왜요? 왜요?
형만 봤어요? 못 봤어요?
나 못 봤. 네 소리 때문에 놀라서 그냥.
아니 고양이가 갑자기 고양이가
어?
고양이?
와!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가 있어? 고양이 올리가 고양이 어디서 갔지?
시, 이거, 이거 실내인데?
고양이가 어딨어요? 고양이가 아니 아니 고양이가 거울 따라 내려와가지고 형 얼굴 바로 앞에까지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니 잘못 봤어. 이거 실내야.
진짜?
아니 돼? 고양이가 여기 있다고?
어, 형이 바로 앞에 있었는데 안, 못 봤는데?
형 못 봤다고요?
어, 어제, 어, 어제.
그럼 고양이가 일로 나와야지.
고양이가 고양이 없었는데요?
우와! 봐, 고양이 봐봐. 고양이.
귀신 아니고?
응!
아씨, 나 못 봤어.
아니 고양이 못 봤어요? 어 대박! 고양이 내려가겠다 그러면. 어? 어? 고양이.
고양이가 실내 어떻게 들어와? 이거, 시, 이거 실내야.
아니 아니 고양이 있었는데?
에이씨, 니가 헛것을 본 거지.
아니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내가 봤을 때 형 잘못 본 거 같아.
아이 말도 안 돼. 고양이 내려와봐.
형 나도 보고 있는데 없었다니까?
아니 아무도 못 봤어?
응.
아니 장난하지 말고.